오늘은 업비트 어플에서 차트 설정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실 건데요. 어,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설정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선 업비트 어플을 켜시고 거래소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우측에 이제 차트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어, 차트 메뉴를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와 거래량 정도가 일반적으로 표시가 되실 텐데, 지금 저는 이제 보조 지표들을 설정해서 화면에 보이는 부분이 좀 다르실 수도 있고요. 우선 차트 설정을 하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이제 차트 설정이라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어플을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이제 메인 지표에서 이동 평균선과 보조 지표의 거래량 정도만 체크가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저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메인 지표에서는 볼린저 밴드와 보조 지표에서는 알에스아이를 클릭을 하게 될 겁니다. 어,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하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창에 이제 보라색 선과 초록색, 노란색의 굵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어, 이거 자체가 이제 볼린저 밴드라고 하는 건데, 각 선이 의미하는 바는 보라색 선은 상한선, 초록색은 중심선, 노란색은 하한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주식과 비트코인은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정도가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서 주가가 변동이 생성이 되는데요. 어, 화면 차트에 보이시는 캔들, 그러니까 일일 거래량, 아, 일일 거래된 내역과 매수, 매도 내역 이런 것들이 보이는 그 캔들, 형성된 캔들이 어, 각 선에 닿는 위치에 따라서 해석을 달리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서 캔들이 만약 보라색, 즉 상한선에 닿게 되면 저항선이 되고, 반대로 노아, 노란색 선, 즉 하한선에 닿게 되면 지지선이 되는데, 캔들이 상한선을 뚫으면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반대의 경우에 이제 지지대 밑으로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어, 제가 추가적으로 보조지표에 아까 알에스아이라는 걸 설정을 했잖아요. 어, 알에스아이는 화면에 보시는 맨 아래쪽에 이제 빨간색 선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것을 이제 알에스아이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알에스아이란 상대 강도 지수를 의미하는 보조지표고요. 이제 알에스아이의 의미는 일정 기간 동안 주가의 상승폭과 하락폭의 크기 비교를 통해 주가의 상승 압력과 하락 압력 간의 상대적인 강도를 백분율로 나타낸 지표입니다. 이게 사전적으로 표시되어 있는 의미인데 어, 쉽게 제가 차트를 보면서 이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화면 제일 아랫부분에 보시는 이제 빨간색 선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표기 영역을 보셨을 때 우측에 그 영역의 우측에 숫자가 표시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통 이제 알에스아이의 수치를 이제 백분율로 나타낸 숫자인데 어, 이 숫자가 삼십에서 삼십오 이하면 침체 구간이라 하고 칠십 이상이면 이제 과열 구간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제 침체 구간에 매수를 하여 과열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 이 내용만 기억을 하셔도 본인 계좌의 손실은 최소화하실 수가 있는데, 이 두 지표를 활용하셨을 때 만약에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차트가 일 일 차트로 분석을 했을 때 밴드선 내에 그 영역이 횡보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구간인데 어, 이게 한번 쭉 내려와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 타이밍을 언제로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이 보조 지표들을 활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저도 아직 초보라서 잘 모르지만 혼자 공부하다가 좀 이런 부분들을 설정하시면 좀 도움이 되겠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어, 아직 영상 자체를 촬영하는 거가 좀 많이 부족을 해서 이제 설명하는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이해가 안 되고 좀 어눌해 보이는 부분도 있겠지만 조금씩 더 열심히 해서 더 발전해서 더 좋은 정보들 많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